샬롬, 반갑습니다. 우리 더원사랑의교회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시간 귀한 생명의삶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닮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말씀 볼 텐데요. 우리 누가복음 말씀을 함께 보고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볼 텐데요. 이 내용이 어떠한 내용인지를 함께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하여서 질문합니다. 그 질문은 이것이죠. 어떻게 해야, 예수님 내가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는 이 질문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질문 앞에 예수님은 아주 에프엠적인 아주 정확한 대답을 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말씀하시는 거죠. 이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다면 예수님 내 이웃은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하게 됩니다. 이 질문 앞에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누가 우리의 이웃인지를 살펴주십니다. 또한 이 이야기를 마치신 이후에 마르다와 마리아의 집에 찾아가십니다. 그 집에 들어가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실 때에 마르다는 분주하였고 일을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마르다는 이 급한 상황, 예수님께 어떻게든 무언가 대접해야 한다라는 이 상황을 가지고 예수님께 찾아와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어, 나의 누이 마리아가 나와 함께 일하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 이야기 앞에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마르다야, 분주한 일로 수고롭게 하지 말고 많은 것을 하지 말고 정확하게 하나, 말씀 듣는 것을 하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우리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바라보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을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어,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 라고 한다면요, 우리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또한 지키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영생을 얻는 방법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영생을 어떻게 얻느냐라는 질문 앞에 어떠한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서 해답을 찾고 있습니다. 그 말씀의 해답은 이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 라고 이야기하는 내용인 것입니다. 이 사랑이다 라는 것을 통하여서 예수님은 이 이웃의 경계를 허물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단순히 사랑을 하게 되면요, 그 사랑은 우리가 아는 사람 혹은 우리가 알게 된 사람, 이러한 사람들만 사랑하는 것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사랑의 범위를 더욱 넓혀주고 계십니다. 유대인들은 자신의 이웃을 유대인들 안에서만 제한하였습니다. 또한 유대인들 안에서도 성인 남자에게 허락했습니다. 그러므로 성인 남자가 아닌 여인이나 어린아이들은 많은 어려움에 처해 있는 사회 환경이 그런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남자 어른이 되어야 어, 무언가를 주장할 수 있고 함께 대화를 나눌 수 있고 또한 이스라엘 문화권 안에서 무언가 자신의 의도와 또한 가치를 표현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여러분 유대인뿐만 아니라 또한 여인뿐만 아니라 또한 어린아이뿐만 아니라 또한 이방인뿐만 아니라 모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 그 자들에게 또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까지도 우리는 사랑을 베풀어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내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지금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의 이웃은 누구입니까? 특정된 대상이 아닙니다. 누구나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만한 존재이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 이 땅 가운데 태어난 존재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은, 예수를 알지 못하는 자들은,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자신의 뜻대로 살아가지만 우리는 그들에게 끝까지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하여서 믿음을 주어야 하며 믿음으로 삶을 어떻게 살아내야 하는지를 보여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사마리아 여인과 또한 마르다와 마리아의 사건이 붙어있는 이유인 줄 믿습니다. 어, 예수님은 마르다가 자신의 집으로 영접하였을 때에 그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집에 분주한 것으로 보아 마르다와 마리아 어, 대략 둘이서 함께 살고 있는 집안이었던 것 같습니다. 혹은 어떤 성인 남자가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집에 들어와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에 여러분 마리아, 마르다 모두 다 어떻게 보면 이 절호의 찬스를 놓쳐선 안 됐고 어, 음식을 준비하는 것보다 말씀을 듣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예수님은 시험을 받으실 때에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어, 말씀이 필요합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영적 양식을 충전해야 합니다. 그 충전됨을 통하여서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위로가 우리 가운데 반드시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위로가 있고 그 충전이 우리에게 있을 때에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어, 고난에 당하는 자들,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는 자들, 그들에게까지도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사랑을 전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하는 이웃 사랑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 말씀을 마무리하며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곤란을 겪은 자에게 나는 어떠한 모습으로 선한 이웃이 되어줄 수 있습니까?
우리는 어려움을 처해 있고 또한 고난 가운데 있는 그 한 사람을 위하여서 과연 어떠한 이웃으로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정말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살아가십니까? 혹은 우리가 제사장처럼 어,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형식이 아니라 사랑이 중요한 것입니다. 어떻게 돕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그를 사랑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더 우리에게 있어서 값진 가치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마음을 가질 때에 우리 안에 무언가 물질적인 도움이 아니라 다른 어떠한 세상이 도울 수 있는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통하여 돕고 말씀을 통하여 돕고 그를 위하여서 그를 사랑함으로 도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 줄 묵상하겠습니다. 좋은 일이라고 해서요, 무조건 열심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미련한 것입니다. 어, 마르다는 이것이 좋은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분주하게 예수님께 어떠한 것을 드릴까 고민하였고 집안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하지만 이 선택은 최선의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최선의 선택은 마리아가 어떻게 보면 예의를 갖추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고 먹을 것을 주지 않는 것이 잘못되었다라고 판단할 수 있지만 이 마리아의 판단, 예수님의 발등상 아래 앉아서 발 아래 내려 앉아서 말씀을 듣는 그 모습을 살아가는 것이 더 가치 있고 더 귀하며 그에게 필요했던 삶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길 원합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기 원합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영생에 이르길 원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모습으로 남들을 도우며 이웃 사랑을 실천해 나아가기 원합니다. 나와 관련이 없는 자라 할지라도, 나와 혈육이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된 백성이기에 우리는 이러한 삶을 온전히 살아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에 우리의 이웃에게도 우리가 선한 이웃, 선한 사마리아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바라고 원하옵기는 하나님 우리를 향하신 여호와의 그 인자하심과 그 신실하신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니 우리가 받은 그 거저 받은 사랑을 우리가 거저 나누어 주며 나의 이웃에게 우리의 사랑을 표출해낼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니 그리하여서 우리가 사랑을 실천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 사랑이 세상 사람들도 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랑이 아니라 어, 말씀이 근거하는 사랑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오늘 하루를 돌보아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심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